이거 시작을 하네. 피 뿌리는 재미? 쟤 무슨 흡혈귀 같은 거더구만.
예.
응. 이제 하도 쓸모가 없어.
궁이 막 마법지 같은 거 생기면서.
비앙카라 할 바에 아이소를 하지. 위치 왜 이래?
뭐야, 혜진 항고네?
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.
기대는 하지 않아요.
아, 와드가 왜 나오는 거예요?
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
에, 와드 쳐주세요.
음, 넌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어.
아, 아 감사합니다.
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?
아, 나 다 나왔구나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이터널 리턴.
음, 저 당기라고 했던 거 아니죠?
아니야, 나 당기는 거 없어, 지금.
마, 맞죠, 정말?
나 이렙이잖아.
당길 수 있다는 뜻이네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안경을 못 먹어서 잣됐네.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그거 다른 게 있나요?
없어.
무슨 포기하죠. 무기 안 뽑으면 되지 뭐.
뭔데, 이 친구?
어, 혜진이야?
수작시켜준 친구?
운명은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?
그런가 봐요.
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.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?
미안한데 우린 파밍 끝났어. 넌 이제, 어, 아, 이대로, 이대로
누워있어 그냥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놔두자.
아, 얘 우리 템 없겠죠?
없겠지, 쟤.
제 스승이야.
나중에 올 텐데. 우리 가서 먼저 원석 캐는 게 답임. 양궁장 시작이라서. 응, 나 갈 거야.
에?
살아남았네.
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.
퍼블 띄운 거 봐.
괜찮은 물건이죠? 조금 부끄럽네요. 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
힘이 없네.
이제 요령이 생겼어요.
원석이 없네, 하나도.
그러니까요.
난 곡괭이를 못 찾고 있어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옐로우는 원석 하나도 없어. 너 원석 쪽으로 다시 가야 돼.
우리 미래가 잿빛인데요?
어, 혜진이다. Hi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나도 수작 시켜줘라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궁 써야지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
제정신임?
아니, 이거 봐봐.
정리해야겠어요.
이 맛있는 걸 두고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너 무기도 없잖아.
야, 고맙다, 야. <laughs>
괜찮은 물건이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?
여기 망한 것 같은데?
야,
음, 싱그러운 조진의 냄새.
원석 하나도 못 주웠어.
너네가 준 혜진 여기 또 있네.
여기서도 안심할 수는 없겠죠.
또 잡을까?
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
원석 하나도 못 주운 건 큰데?
그니까요.
있답니다.
숲 와. 숲에 원석 많아. <laughs> 혜진 또 잡으러 가야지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이 새끼 신발 없어.
어, 아, 아까 저희가 죽였던 그 혜진인가요, 혹시?
어, 방금 내가 죽였거든 또.
불쌍하구만.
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.
꽃이 안 나오네.
얼음 있나요, 얼음? 얼음 머리띠 깃털?
누군가 다녀간 것 같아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
있는데 저 친구.
야,
아이소로 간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아이솔 여기 있는데요.
마, 나도 혜진이야, 친구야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되돌릴 수는 없어요.
응, 또 죽고. 괜찮아.
에?
아예 죽였어 여기. <clears throat>
와, 이 판 템 조졌다, 진짜.
누군가 죽었어.
나도.
형, 저보다 훨씬 잘 나오셨는데요?
거래소 사람이 많이 시작했나?
음, 연못 가야지.
한 명이 사라졌네.
누가 앞에 가면서 다 죽어가더라고요.
나도 연못 가야지.
죄송한데, 저 성발 하나만. 음.
야, 혜진 세 번 연속으로 죽었어 지금. <laughs> 나는 이걸로 만족해.
아, 성배
다행이야.
네.
그래도 긴장은
안 되면 말고요.
못 주웠는데?
풀지는 마.
성배는 연못에서만, 아, 연못이 아니라 저기서만 나오죠?
음, 절이랑 성당?
모래사장 나와.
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
어, 어.
꽤 만족스러워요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원석이 일도 없냐?
힘내주세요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유리병 마려워요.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누군가 죽었어.
야, 저 혜진 세 번이나 죽은 애한테 누가 죽냐?
오메가 잡으러 가야겠다.
잡을 수 있어요 이거?
잡지? 왜 못 잡아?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
미슬 들고 있네.
동물도 사람도 이곳으로 모이겠네요.
밑독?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어? 체력 차네 얘는?
누군가 죽었어.
땅엔 기도로 해결할 수 없는 많답니다.
누군가 죽었어. 혼내주세요. 한 명이 사라졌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누군가 죽었어.
수아, 야, 수완의 팀 죽은 거 같은데?
제약하겠어요. 제약하겠어요.
야, 미스릴 부츠 만들면 신을 사람 있냐? 이속 개빠른데?
없는데?
아, 그래, 내가 만들어야겠다. 이거 오랜만에 신어야겠다.
윌슨. 괜찮은 물건이죠?
야, 이속 사 점 일. <laughs> 졸라 든든해.
응.
동물도 사람도 이곳으로 모이겠네요.
운석 캐러 간대.
혜진 지금 죽는 거 카운트 세고 있거든. 심심해서 네 번 죽었어.
제약하겠어요.
뭐 하나 있어. 어, 나 죽인 애들이잖아.
좀 아플 거예요?
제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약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운석 캔 게 낫지 않을까요, 저희?
아니 저기 혜진이 있어서.
어, 야, 공 빠졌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얘 죽이면 확킬인데.
제약하겠어요.
저기에 위기를 남겼구나.
그치, 확킬. <laughs> 야, 혜진 다섯 번 죽고 게임
아이고.
나쁘지 않네.
끝났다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 위기를 남겼구나.
불쌍하다.
어, 아니, 뭐.
불 마저 이어받도록.
이것이 중국몽?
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 살아남았네.
누가 혜진하래?
아무도 없는 건가요?
나쁘지 않네.
야, 난초 여섯 개 있는데 유리병 싹쓸이 하면은 힐포 복사 되겠는걸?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호텔
중국몽 너무 불쌍하다.
운명이 내려준 선물 같네요.
미스릴 또 죽었네? 아, 유리병, 유리병.
누군가 죽었어.
모든 물건은
아, 죽었네?
이제 주변 상황에 집중해야 해.
뭐 혜진 또 있었구나.
누군가 죽었어. 누군가 죽었어. 얕볼 수 없는 상대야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이제 님들 아래쪽일걸?
얘네 어디서 킬하는 거지?
우리 위에 있는데 킬 로그 다 아래에 있는 거 보면?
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.
우리보다 숙장 많이 돼 있겠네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평타 혜진인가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평타 왜 이렇게도 안 나왔어?
어, 여기 시야 찍혔다. 학교에 있는 걸로.
실례합니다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모래자.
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
우리 형기 무기 스킬 좀 주자.
예? 저 어차피 무기 스킬 안 써요.
아, 그래?
무기 스킬은 스승님이 안 들어가거든요.
우리 시야 먹혔다.
오른쪽.
들어간다?
네.
이거 이거 혜진 혜진.
뒤에.
연기를 볼게요.
커버 쳐줄게.
네.
아, 아직 죽어도 살아나거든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그러면 셋 다 죽는다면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살리고 있다.
그럴?
살리고 있다. 살리고 있다.
잠시 묵어도 괜찮을까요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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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기 빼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네.
한 명이 사라졌네.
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위에서 만나자.
아, 씨, 혜진 숙작 십팔, 십삼 렙이야. 평타 혜진이네.
그니까. 아니다, 오른쪽 넘어가면 되겠다.
응?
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?
<clears throat> 혜진 몰빵이네 저기는.
다행이야. 그래도 긴장을 풀지는 마.
다시 가자.
와드 여기 있다. 애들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선공 갈기할게.
어, 공수 느린 거 봐.
잡자, 잡자, 잡자. 오메가 잡혔대.
실례합니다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들어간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벌써 사 년 전
잡았어. 혜진 잡았어. 얘네 없어.
네.
노딜이야. 이거 싸우면 이긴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혜진 확킬 칠래? 확킬 칠. 겸사 겸사. 혜진 살린다. 확킬 칠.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
제압하겠어요.
혼내주세요.
평타 혜진 쓰레기인 이유 아시겠나요?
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죽었니? 마일로?
아니, 아니, 안 죽었어요.
당신의 업을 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
이 살아남았네.
아니 이렇게 구데기인데
꿈꾸지 않고
나쁘지 않네.
저거를 왜 하는 거야? 평타 혜진. 저 이해할 수가 없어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그게 당신의 운명이에요. 저주의 부적을 붙여드리죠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공 없다?
응.
발전소가 줄어들고 있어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혼내주세요. 들려드릴게요.
싸워보자.
감사합니다. 어.
아, 야, 야, 빼면
제약하겠어요.
피는 많이 빼놨거든.
이쪽이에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이제 우리 차례인가?
쟤네 슬로우 앞에 맞는다.
제약하겠어요.
야, 공 잘 들어갔다.
어, 뭐냐.
혼내주세요.
또 잡자.
음.
실례합니다.
<laughs> 친구 버려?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친구 버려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위기를 넘겼구나.
친구 버려?
귀신같이 버리고 가네.
야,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한 놈 마일로랑 얘네랑 어 끝이네. 삼, 이, 일이야 여기.
삼 이 일이라고?
밑에
어, 삼, 이, 일이야. 우리가 삼이야. 마일로 혼자 남은 애랑 지금 한 여섯 명. 이런 거 딱 끝. 전리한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어,
바밀러금.
평타 해진을 아군으로 둔 죄다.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고
잡았군요.
예, 팍 걸렸다.
혼내주세요.
자동차 이야기랍니다.
하나도 없죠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어디가
저수 촬영이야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오.
저기서 외로운 싸움하는데 주.
위기를 넘겼구나.
수고.
슬슬 눈에 띄겠어.
요.
운명의 인도를 뿐이랍니다.
위기를 넘겼구나.